식사는 입에 맞으신
아, 너무 맞아가지고
마파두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삼 등은 마파두부로 하겠습니다. 어, 네.
너무 맵거나 짠 거 없어요.
아, 얼얼해요, 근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거리에서 우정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 제 길거리라 구석에 숨어서 얘기할게요. <laughs> 어, 여기 딱 좋다. 노담. 여기서 얘기할게요. 오늘은 어디에 왔냐면요. 그 흑백요리사에서 만찢남 셰프님 기억나세요? 제가 초록우산에서 뵀던 만찢남 셰프님의 조광 이공일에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 너무 놀러 가고 싶다. 조광 이공일 저도 가고 싶다. 부탁해가지고 예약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사람들이 딱 여섯 시가 되니까 플래시몹처럼 엄청 많이 생기셨어요. 들어왔습니다. 대박. 고고고고. 너무 좋은데요? 벌써 맛있겠다. 약간 가게에서 마라 냄새가 나요. 가게 공기가 마라 공기야. 그러면 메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찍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잘 먹겠습니다. 셰프님께서 또 직접 인사도 해주시고 이렇게 되니까 제가 뭐라도 된 것 같네요. 하하하. 메뉴를 일단 볼까요? 사천 요리주점 조광 이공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 너무 좋다. 염도와 맵기가 높은 편이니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래요. 이제 유명한 게 동파육. 헉! 일일 여덟 접시 한정이래요. 동파육 무조건 먹어야겠다. 그럼 동파육 빨리 시키지. 동파육, 마파두부, 새우완탕, 가지튀김 이렇게 할까요? 술 드실래요?
술이요?
<laughs> 혹시나 한 잔이라도 뭐 관심 있으시면.
칭따오 하겠습니다.
아, 찡따오 좋다. 그럼 주문해 주시면 안 돼요?
가지튀김
분위기 좋은데요? 그리고 다 만석이에요. 오늘 그래도 평일 여섯 시인데 여긴 이제 항상 만석이지 않을까. 너무 기대되고요. 퍼포먼스가 대단합니다. 빙홍차. 이거를 하이디라오 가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
맛있죠?
깜짝 놀랐습니다. 칭따오. 제가 따라드릴게요. 거품 얼마나 좋아하세요? 맞춰드릴게요.
아, 제- 제가 이렇게 하면은 그만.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천, 천천히 마, 마시세요. 짠이라도. 음. 약간 느낌은 중국 아니고 약간 홍콩 느낌? 홍콩 가본 적 없어요. 중국 가본 적 없어요. 홍콩 가정식 같은 그런 고풍적인 느낌? 근데 연인들이 많이 오시네. 연인들이 오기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중국 요리잖아요. 중국식 요리.
네.
중국식 요리 이름 대기 게임 할게요. 마라탕.
탕수육,
근데 뭐 찹쌀탕수육 이런 거 안 되는 거죠? <laughs> 탕수육 했으면 마라샹궈.
훠궈,
아, 할라 했는데. 동파육.
마파두부,
아, 마파두부. 새우 완자.
어, 좋습니다.
<laughs> 뿌이. 이긴 사람이 계산하게 할게요.
아, 이긴 사람이.
네. <laughs> 그럼 왜 그런 쓰레기가 어딨어요. 아니. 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인서트 찍으시는데 코를 들이댔네. 저 새우 완탕을 미국 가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미국 그 엘에이 갈 때 그 어디지? 아, 되게 유명한 데 있는데 한국에도 프랜차이즈 있는 이름은 그건 아닌데 그런 데예요.
판다 익스프레스.
그래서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는, 저는 약간 이런 습 좋아하거든요. 국물 요리를 워낙 좋아해서 너무 기대된다. 지금 입에 침 고여요. 새우 만둣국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맛있다. 약간 만둣국인데 우리 엄마가 한 만둣국은 아닌 식당에서 한 것 같은 만둣국 맛이 나요. 곰탕 같은 맛이 나. 오, 내가 너무 좋아하는 가스비 많이 넣은 것 같은 그 정성이 가득한 그런 국물 맛? 완탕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새우가 단단해. 삼 대 육백 치는 새우 같이 옹골참이 있어요. 질기다 딱딱하다 그런 게 아니고 만두를 그러니까 옹골차게 마셨어. 엄청 실속 있는 완탕 맛. 국물은 약간 무겁진 않아요. 산뜻하고 기름이 살짝 동동 떠 있고요. 산뜻한 곰탕 같은 만둣국? 이 추운 날에 딱 먹으면 싹 이렇게 싹 내려가는 그런 맛. 마파두부도 도착했습니다. 마파두부가 또 되게 유명해서 저 지금 엄청 기대 중인데 밥을 살짝 덜어가도 될까요? 이 밥 혹시 그 막 날리는 밥인가?
그냥 밥 같.
아 진짜요? 아 날리는 밥 먹고 싶었는데.
날리는 밥은 동남아 쪽이라서
저 마파두부 한번 헉, 배식 받았습니다. 와 근데 마파두부 나 급식에서만 먹어봤었는데 그때 마라 맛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냄새 맡자마자 마라 향이 확, 확 스친다. 음. 아 이게 마파두부예요? 상상한 그 맛이 아닌데? 이게 뭐라 표현해야 되지? 맛있다. 마라 향이 엄청 강렬해요. 마파두부가 원래 마라두부예요?
그렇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두부가 되게 야들야들해요. 으스러지진 않는데 딱 먹으면 야들야들야들하니 단단한 순두부 같아. 고기도 엄청 갈아가지고 막 들어있고요. 밥이랑 이렇게 먹으면 무슨 느낌이냐면 몰라. 처음 먹어봤어요. 이런, 이런 마파두부를. 나 급식 때 먹은 마파두부가 마지막 마파두부였어서. 아, 얼얼해요, 근데. 한 번 더 먹어봐야겠어. 음, 두부가 약간 푸딩 같아. 야들야들야들. 고소하고 강한 양념이랑 제 순수한 두부랑 만나서 맛있어. 셰프님이 왔다 갔다 하고 계셔서 조금 그렇긴 한데 별점을 매기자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새우 완탕이 좀 더 맛있습니다. 제 스타일, 제 취향.
오, 맛있게 생겼어. 풍미가지인가? 가지튀김 도착했습니다. 근데 저 이걸 좋아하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내가 상상한 그 맛이야. 가지는 역시 튀김이다. 이런 말이 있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아유, 너무 뜨거워서, 너무 뜨거워서 깜짝 놀랐어. 조심, 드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겉바속촉이랄까? 음! 방금 뭐지? 맛있다. 끝맛에 뭔가 뿌린 거 딱 맛이 나면서 맛있었어요. 이게 양념이 좀 절제미 있게 뿌려져 있어가지고 튀김옷이 되게 얇게 돼 있는데 맛있네요. 응.
어향가지 같은 거 생각했는데 어향가지 느낌이 아니에요.
응.
되게 담백하네.
음, 딱 먹으면 뭔가 육즙이 쫙, 육즙이라 하나? 가지즙, 즙이 쫙 퍼지면서 재밌는 식감인 것 같아요. 바삭함과 물렁함이 공존해. 그리고 이거 양념을 뿌리셨는데 꽝 뿌리지도 않고 손이 가게끔 뿌리셨다 해야 되나? 너무 짜면 또 먹다가 질리거든요? 근데 약간 짭조름, 매코롬 약간 이런 느낌이라 계속 손이 가는? 어? 테러 당했어, 테러. 그 뭐죠? 얼얼한 거? 까만 거? 동그란 거?
사자오.
그거 먹었어.
동파육은 바로 드셔도 되시는데 위에 있는 지방층은 젓가락으로 해서 찢어 드시면 되시고요. 아래에 있는 살코기 부분은 포크 나이프 이용하셔서 고기결 방향에서 막 양옆으로 찢어주신 다음에 청경채랑 같이 드시면 돼요.
어,
청경채랑 백김치 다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백김치였구나. 나 뭔가 해서 안 먹고 있었는데 백김치라니. 나 먹어야지. 음! 백김치 맛있다. 이거 밑반찬이 되게 맛있네요. 근데 이거 가지튀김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돼요. 음! 먹다 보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밥 없이 튀김만 먹어서 배부를 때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아, 동파육 먹읍시다.
드러내고.
그냥 먹어볼게요. 음! 이거는 진짜 족발의 그 맛있는 부분. 전 그거 족발에서 콜라겐충이거든요. 쫀득한 부분을 먹는 맛인데 양념이 배어있는 수준이 아니고 한 몸이 돼 있어. 아, 양념 뿌렸습니다. 네, 양념입니다. 이런 맛이 아니고 그냥 하나가 됐어요. 그냥 둘이. 세기의 사랑을 하는 거야. <laughs> 너무 맛있다. 아, 아. 기분 좋아지네. 음, 음, 맛있다. 잘 해볼게요. 오, 그냥 찢긴다. 아이고야. <gasps> 이번에는 살코기 한번 먹어볼게요. 살코기. 음.
나 동파육 진짜 맛있다. 양념이 그냥 양념을 쳤다 이게 아니라니까. 원자 단위로 스며들어 있어요, 양념이. 그리고 간이 딱 적절하고 달짝지근하면서 짭조름하면서 매콤하면서 너무 행복한 맛. 한정으로 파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화려하고 풍부한 이런 맛을 가지고 계십니다. 음! 난 동파육 이렇게 맛있는 건지 몰랐어요. 다 너무 맛있어서 뭐부터 순위를 골라야 될지 몰랐는데 순위를 굳이 고르자면 첫 번째는 와 동파육 진짜 동파육 진짜 맛있고, 동파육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되게 절제된 그런 명품 같은, 명품 중에도 로고 막 크게 막 박혀가지고 난리치는 애들 말고 아는 사람 알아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절제미가 있는데 딱 입에 들어오면 엄청 풍부하고 화려하고, 그다음에 아 진짜 가지튀김 이거랑 새우 완자 이거는 우열을 솔직히 못 가리겠어요. 둘 다 너무 매력 있어서 둘이가 이 등이고 삼 등은 마파두부로 하겠습니다. 마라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거고. 아니야, 지금 마음이 바뀌었어요. 식은 새우 완탕 먹으니까 마음이 바뀌었어. 사랑은 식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식사는 입에 맞으십니까?
아, 너무 맞아가지고
마파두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삼 등은 마파두부로 하겠습니다. 어, 네.
너무 맵거나 짠 거 없으시고.
아, 얼얼해요, 근데.
너무 딱딱한 거 아니에요? 친해지신 거 아니에요?
<laughs> 저희 아는 사이예요. 같이 웹예능 촬영을 했었는데 엄청 현실주의적 약간 티 같은 매력이 있으셔서 지금도 못 견디시는 것도 너무 <laughs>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안 그래 보이지만.
저도 유튜브 시작했어요 이제.
<clears throat> 아, 유튜브 이제 시작이에요?
네, 아야.
회사에서 이제 하자고.
왜 안 하셨어요? 제 채널에도 한번 그러면.
어, 초대해 주세요.
아싸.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암튼 제가 먹어보니까요, 새우 완탕은 어쨌든 식잖아요. 근데 이 가지 보세요. 가지튀김. 같은 시간 지났죠? 스틸 바삭. 그래서 저는 일 위 동파육. 동파육은 퀸카. From 퀸. 이 위 가지튀김. 슴슴하니 계속 들어가는데 이 먹다 보면 어떤 거는 되게 슴슴하고 살짝 짭짤한 정도고 어떤 거 먹으면 테러를 일으켜요. 그러니까 약간 복불복 같은 재미? 알 수 없는 그녀? 엽기적인 그녀? 약간 그런 매력? 지금 혀가 또 얼얼해졌는데 아무튼 그러고 삼 위는 새우 완탕. 새우 완탕은 맛이 없다는 게 전혀 아닌데 그래도 이런 데 왔으면 뭔가 좀 더 화려한 그런 걸 드시고 싶을 것 같아서 삼 위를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중국 요리가 되게 화려하잖아요. 근데 새우 완탕이 딱 이렇게 눌러주는, 중재해주는 반친구 같은 그런 푸근한 매력? 삼 위지만 절대 삼 위가 아니다. 사 위는 아까 조광일 셰프님이 물어보신 마파두부인데요. 하필 조광일 셰프님이 마파두부 맛있냐고 물어보셔가지고, 근데 맛있어요. 맛있는데 말했잖아요. 제가 마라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순위는 그렇고 총평! 총평은 조광일 셰프님도 유튜브 하신다고 하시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